지금 이 순간에도 어딘가에서는 김이 모락모락 오르는 뜨거운 물속에 몸을 담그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왜 이토록 뜨거운 물에 몸을 맡기는 걸까요? 단순히 피로를 풀기 위해서일까요? 아닙니다. 인류는 무려 삼천 년에서 사천 년 전부터 이 따뜻한 물을 치유의 도구로, 때로는 신성한 의식의 장소로 사용해왔습니다. 약이 없던 시대, 현대의학 기술이 부족하던 시절에도 사람들은 본능적으로 알고 있었습니다. 땅속 깊은 곳에서 자연의 에너지와 미네랄을 머금고 올라온 이 특별한 물이 몸과 마음을 바꾸는 놀라운 힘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사천 년에 걸쳐 이어져 온 치유의 역사, 그리고 온천이 우리 몸을 근본적으로 변화시키는 과학적인 원리. 정말 신비롭고 흥미롭지 않나요? 오늘 우리는 고대로부터 현대 과학에 이르기까지 온천의 모든 것을 파헤쳐보고자 합니다. 고대 문명은 온천을 단순한 목욕 장소가 아닌 질병을 치료하고 영혼을 정화하는 신성한 공간으로 여겼습니다. 고대 로마인들은 웅장한 대중 목욕탕인 테르메에서 몸을 담그며 단순히 몸의 위생을 관리하는 것을 넘어 관절 통증과 근육 경직을 완화하고 정신적인 평온을 찾았습니다. 그들에게 온천은 사회 교류의 장이자 건강을 유지하는 핵심적인 생활 방식이었습니다. 동아시아에서는 병을 앓는 사람들이 산속 깊은 곳에 위치한 온천을 찾아 장기간 머물며 회복을 도모했습니다. 일본의 온센 문화나 한국의 약수터 문화에서도 이와 유사한 전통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이들이 오늘날과 같은 첨단 과학적 장비나 분석, 기술 없이도 오로지 수많은 경험과 직관을 통해 온천의 치유 효과를 체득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날 생리학, 면역학, 신경과학 등 다양한 과학 분야는 고대인들의 지혜가 결코 미신이 아니었음을 증명하며 온천이 우리 몸에 어떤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지 그 이유를 명확하게 설명해내고 있습니다. 온천욕이 우리 몸에 어떤 근본적인 변화를 가져오는지 그 과학적인 원리를 단계별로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이제 온천의 신비로운 베일을 벗겨볼 시간입니다. 따뜻한 물에 몸을 담그면 우리 몸에서 가장 먼저, 그리고 가장 극적으로 일어나는 변화는 바로 혈관의 확장입니다. 체온이 상승하기 시작하면 특히 피부 표면에 가까운 말초혈관들이 마치 활짝 열리듯 넓어지기 시작합니다.
이로 인해 혈액의 흐름, 즉 혈류량이 폭발적으로 증가하게 됩니다. 혈류량이 증가하면 우리 몸의 모든 세포와 조직에 산소와 필수 영양소 공급이 훨씬 더 원활해지고 효율적으로 이루어집니다. 동시에 몸속에 쌓여 피로를 유발하고 염증을 악화시키는 노폐물과 독소들이 신장과 간을 통해 빠르게 배출되도록 촉진합니다. 쉽게 말해 우리 몸속의 순환 시스템이 마치 막혔던 고속도로가 시원하게 뚫리면서 차량 흐름이 최고조에 달하는 것처럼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혈액순환의 개선은 단순히 기분을 좋게 하는 것을 넘어 만성 피로와 근육 뭉침, 그리고 손발 저림 등의 증상으로 고통받는 사람들에게 즉각적인 체감 효과를 가져다 줍니다. 피로 물질인 젖산 등이 빠르게 제거되고 경직된 근육들이 이완되면서 몸이 한결 가볍고 유연해지는 것을 스스로 느낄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온도가 주는 따뜻함이 아니라 우리 몸의 복잡한 생리적 반응이 복합적으로 작용하여 얻어지는 놀라운 결과입니다. 정체되었던 몸의 흐름이 깨어나 활력을 되찾는 순간, 이것이 바로 온천이 선사하는 첫 번째 기적입니다. 더 나아가 물의 부력은 관절과 척추에 가해지는 하중을 획기적으로 줄여주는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물속에서는 우리 체중의 부담이 평소 지상에서 느끼는 것보다 훨씬 크게 감소하기 때문에 무릎이나 허리, 어깨 등 관절 부위에 통증이 있거나 약한 사람도 훨씬 더 편안하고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 물의 부력은 체중을 약 십분의 일 수준으로 줄여주므로 서 있거나 움직이는 것만으로도 관절에 가해지는 압력이 현저히 낮아집니다. 이 원리는 현대 재활 치료 분야에서도 수십 년간 적극적으로 활용되고 있는 핵심적인 요소입니다. 수중 운동은 지상 운동에 비해 관절에 무리가 덜 가면서도 물의 저항력 덕분에 근력 강화와 유연성 증진에 동시에 매우 효과적이기 때문입니다. 온천은 단순한 휴식 공간을 넘어 중력의 제약에서 벗어나 몸을 움직일 수 있는 일종의 자연 수중 재활 환경을 제공하는 셈입니다. 중력의 부담에서 잠시 벗어나 몸을 부드럽게 움직이는 동안 우리 몸은 스스로 치유하고 손상된 조직을 회복하는 능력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이는 특히 퇴행성 관절염, 만성 요통, 디스크 질환 등 만성 통증으로 고생하는 분들에게는 통증 완화뿐만 아니라 근본적인 재활의 기회를 제공합니다.
물의 부력이 선사하는 이 편안함은 단순히 기분 좋은 느낌을 넘어선 과학적으로 증명된 치료 효과를 가지고 있으며 우리 몸의 움직임을 자유롭게 하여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데 크게 기여합니다. 온열 자극은 또한 우리 몸의 자율신경계에 깊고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따뜻한 물에 몸을 담그는 행위는 부교감신경을 강력하게 활성화시키는 촉매제 역할을 합니다. 부교감신경은 휴식과 소화를 담당하는 신경으로 활성화되면 우리 몸이 긴장을 완화하고 심박수를 안정시키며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는 스트레스 상황에서 과도하게 작동하던 교감신경의 활성을 억제하고 우리 몸을 싸움 또는 도피 반응에서 벗어나 회복과 재생 모드로 전환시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온천욕을 마친 후에는 온몸의 긴장이 풀리고 마치 구름 위를 걷는 듯한 편안함과 함께 졸음이 쏟아지고 그 어떤 방해도 없는 깊은 잠에 빠지기 쉬운 것입니다. 이는 단순히 기분 탓이 아니라 뇌와 신경계의 생리적 반응이 완벽하게 조절되어 나타나는 과학적인 현상입니다. 부교감신경의 활성화는 숙면을 유도할 뿐만 아니라 소화기능 개선, 면역력 증진, 그리고 만성염증 감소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온천욕 한 번으로 몸과 마음의 평화를 되찾는 것, 그 뒤에는 이처럼 치밀하고 섬세한 신경과학적 메커니즘이 숨어 있습니다. 현대인의 고질병인 스트레스, 불면증, 불안감에 온천이 탁월한 해결책이 될 수 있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깊고 편안한 휴식을 통해 몸은 스스로를 재정비하고 정신은 고요함을 되찾으며 활력을 얻는 총체적인 치유의 경험을 선사합니다. 온천수에 포함된 다양한 미네랄 성분 또한 무시할 수 없는 치유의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각 지역의 지질학적 특성에 따라 온천수의 미네랄 함유량은 천차만별이며 이 미네랄들은 우리 몸에 각기 다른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예를 들어 유황황 성분이 풍부한 온천수는 강력한 항염작용과 살균 효과를 지니고 있어 아토피, 습진, 여드름과 같은 만성 피부 트러블 완화에 크게 기여합니다. 유황은 피부 세포의 재생을 돕고 각질을 부드럽게 제거하여 피부를 매끄럽게 가꿔줍니다. 탄산 성분이 많이 함유된 온천수는 피부에 미세한 기포를 형성하여 모세혈관을 더욱 확장시키고 혈액순환 개선 효과를 극대화합니다.
이 기포들은 피부 표면의 노폐물과 각질을 부드럽게 제거하는 데도 도움을 주어 피부를 맑고 깨끗하게 만듭니다. 마그네슘은 근육 이완과 신경 안정에 밀접한 관련이 있는 미네랄로 긴장되고 뭉친 근육을 부드럽게 풀어주는데 탁월한 효과를 발휘합니다. 스트레스로 인한 근육통이나 만성 피로에 시달리는 이들에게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칼슘은 뼈 건강에 필수적인 요소일 뿐만 아니라 피부 장벽 기능을 강화하고 보습력을 높이는 데도 기여합니다. 실리카규소 성분은 피부의 탄력과 콜라겐 생성을 돕는 것으로 알려져 있어 피부 미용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물론 모든 사람에게 동일한 효과가 나타나는 것은 아니며 개인의 체질과 온천수의 성분에 따라 반응은 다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미네랄 성분들이 우리 몸에 미치는 긍정적인 생리학적 근거는 분명히 존재하며 이는 수많은 연구를 통해 입증되고 있습니다. 각 온천마다 함유된 미네랄 성분의 종류와 농도가 다르기 때문에 자신의 건강 상태나 원하는 효능에 따라 온천을 신중하게 선택하는 지혜도 필요합니다. 자연이 수억 년에 걸쳐 만들어낸 이 귀한 선물들이 우리 몸을 더욱 건강하고 활기차게 가꿔주는 것이죠. 온천수는 단순한 물이 아니라 살아있는 미네랄의 보고인 것입니다. 하지만 아무리 좋은 온천이라도 올바른 사용 방법과 주의사항을 지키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모든 좋은 것이 그렇듯 과하면 오히려 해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너무 뜨거운 물에 지나치게 오래 몸을 담그는 것은 심장에 부담을 주거나 탈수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특히 고혈압, 심장질환, 당뇨병 등의 기저질환을 가진 분들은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일반적으로 우리 몸에 가장 적절하고 안전한 온천수의 온도는 삼십팔 도에서 사십 도 사이입니다. 이 범위 내에서 십 분에서 이십 분 이내로 짧게 나누어 입욕하는 것이 권장됩니다. 한 번에 너무 오래 있는 것보다 잠시 나와 휴식을 취한 뒤 다시 들어가는 방식을 반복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입욕 전후에는 반드시 충분한 수분을 섭취하여 탈수를 예방해야 합니다. 온천수는 몸속의 수분을 빼앗아가기 때문에 물이나 이온 음료를 미리 준비해 마시는 것이 현명합니다.
음주 후 온천욕은 혈압을 급격히 변화시킬 수 있으므로 피하는 것이 좋으며 식사 직후에도 위에 부담을 줄 수 있으므로 최소 일 시간 정도 휴식을 취한 뒤 이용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온천은 우리 몸에 약이 될 수 있지만 올바른 지식과 주의 깊은 태도 없이는 오히려 부담이 될 수 있다는 점을 항상 명심해야 합니다. 자신의 몸 상태를 면밀히 살피고 각 온천의 이용 수칙을 준수하며 필요하다면 전문가의 조언을 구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이처럼 올바른 온천욕 습관을 통해 온천이 주는 최대의 치유 효과를 안전하게 누릴 수 있습니다. 결국 온천의 핵심은 열과 물, 그리고 그 속에 녹아있는 미네랄이라는 가장 원초적이고 자연적인 요소들이 놀라운 시너지 효과를 내는 데 있습니다. 자연이 수억 년에 걸쳐 만들어낸 이 세 가지 강력한 요소가 우리 몸의 순환계, 신경계, 근육계, 그리고 면역체계에 동시에 복합적으로 작용하여 전반적인 건강 증진을 도모합니다. 뜨거운 열이 혈관을 확장하고 혈류를 촉진하며 물의 부력은 관절의 부담을 덜어 자유로운 움직임을 가능하게 합니다. 또한 온천수에 녹아있는 다양한 미네랄 성분들은 피부 치유, 근육 이완, 신경 안정 등 특정한 생리적 효과를 제공합니다. 사천 년 전 인류가 과학적 지식 없이도 오로지 경험과 본능적인 지혜를 통해 선택했던 치유의 방법이 오늘날 첨단 과학기술과 깊이 있는 연구를 통해 그 효능이 명확하게 설명되고 입증되고 있는 셈입니다. 이는 인류의 직관과 자연의 지혜가 얼마나 깊고 통찰력 있었는지를 보여주는 감동적인 증거이기도 합니다. 온천은 단순히 몸을 담그는 행위를 넘어선 하나의 거대한 생체 반응 실험실과도 같으며 자연이 우리에게 선사하는 가장 완벽한 형태의 치유 프로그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종종 건강을 지키기 위해 복잡하고 어려운 방법들을 찾으려 합니다. 새로운 보충제, 최신식 운동 장비, 값비싼 의료시술이나 치료법들을 찾아 헤맵니다. 하지만 어쩌면 건강의 답은 아주 오래전부터 우리 가까이에 그리고 자연 속에 언제나 존재했을지도 모릅니다. 따뜻한 물에 몸을 담그고 천천히 깊게 숨을 고르며 몸과 마음의 긴장을 풀어내는 단순하지만 강력한 습관. 그것이 매일매일 꾸준히 쌓이면 우리 몸의 혈관이 더욱 건강해지고 수면의 질이 놀랍도록 향상되며 스트레스에 대한 저항력과 질병으로부터 회복력이 눈에 띄게 달라집니다. 이처럼 소박하지만 근본적인 치유의 힘을 온천은 우리에게 끊임없이 제공합니다.
온천은 우리 몸의 자연 치유력을 극대화하고 몸의 균형을 되찾아주는 자연의 선물입니다. 자연은 늘 우리 곁에 조용히 그리고 묵묵히 존재했습니다. 우리는 이제 그 자연의 심오한 원리와 그 속에 숨겨진 치유의 비밀을 이해하기 시작했을 뿐입니다. 온천은 단순한 여행지가 아니라 우리 몸을 근본적으로 회복시키고 활력을 불어넣는 자연과학의 결정체입니다. 그리고 그 과학은 인류 역사 사천 년 전부터 이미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온천을 통해 건강하고 활력 넘치는 삶을 되찾고 몸과 마음의 평화를 누리는 것은 어떨까요? 온천의 지혜는 과거에도 현재에도 그리고 미래에도 인류에게 영원히 유효할 것이며 우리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데 기여할 것입니다. 이제 온천을 단순한 휴식을 넘어 건강을 위한 현명한 선택으로 바라보십시오.